이 세상에 어떤 인간이 스스로를 짐승이라고 불렀을까요? 오늘날 가장 사랑받는 찬송가의 작사가는 한때 노예 무역선 선장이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존 뉴턴. 그의 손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그의 배는 수많은 아프리카인의 절규를 싣고 대서양을 건넜습니다. 천칠백사십팔 년 삼월 뉴턴의 배는 최악의 폭풍을 만납니다. 그는 절규했습니다. 주여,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 열한 시간의 사투 끝에 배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. 그날 뉴턴은 깨달았습니다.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. 이 회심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찬송가를 썼습니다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. 그는 자신의 과거를 미화하지 않았습니다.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 칭하며 가장 어두웠던 죄인의 삶이 가장 빛나는 은혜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. 찬송가 삼공오 장은 절망 속에 있는 모든 영혼을 향한 희망의 선언입니다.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당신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아멘.